5월 23일 기름 강아지. 옛날 어느 마을에 기름장수가 살았어요. 기름장수는 작은 강아지를 기르고 있었답니다. 그런데 이 마을에 무서운 일이 일어났습니다. 반면 뒷산에 호랑이가 내려와서 집에서 기르는 짐승들을 마구 잡아먹는 것이었어요. 마을 사람들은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. 마을 사람들은 의논 끝에 활과 창을 잘 쓰는 사냥꾼을 불러왔어요. 사냥꾼은 호랑이를 잡으러 산속으로 들어갔답니다. 그러나 며칠이 지나도 사냥꾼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. 마을 사람들은 큰 걱정을 하였습니다. 이때 기름장수가 앞으로 나서며
그럼 내가 호랑이를 잡아올까요?
하고 말하였어요.
안 돼요. 솜씨 좋은 사냥꾼도 못 잡는 판에 당신이 무슨 재주로?
마을 사람들이 모두 말렸습니다. 그러나 다음 날 새벽 기름장수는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. 활도 창도 없이 기름 몇 병과 강아지만 데리고 갔지요. 산속으로 들어간 기름장수는 기다란 끈을 큰 나무 밑동에 메었습니다. 그리고 강아지의 목을 묶고는 기름을 온몸에 골고루 발라주었어요. 기름장수는 그 나무 위에 올라가 가만히 지켜보았습니다. 곧 고소한 기름 냄새를 맡은 호랑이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.
저, 이것 봐라. 맛 좋은 냄새가 나는 강아지가 있구나.
호랑이는 강아지를 냉큼 입에 집어넣었답니다. 그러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. 매끌매끌하게 기름을 바른 강아지는 씹힐 사이도 없이 뱃속으로 들어가고 말았던 거예요. 그리고는 소화도 되지 않은 채 미끄러져 뒤로 빠져나왔답니다. 이번에는 다른 호랑이가 나타났습니다. 이 호랑이도 강아지를 그대로 삼키게 되었죠. 그렇게 7마리의 호랑이가 차례로 강아지의 목에 걸린 끈에 꿰어졌답니다. 그제서야 기름장수는 나무에서 내려왔어요.
아, 수고했다, 강아지야.
기름장수는 7마리의 호랑이를 줄줄이 깨어 마을로 돌아왔답니다.
이야, 저 사람이 맨손으로 호랑이를 잡았군.
마을 사람들은 기름장수를 칭찬하였습니다. 그 뒤로 다시는 호랑이가 마을에 나타나지 않게 되었지요.